지금에 있는 재무제표는 과거를 표현한 겁니다. 그 재무제표만 보고 미래를 예측하는 건 너무나 어렵죠. 환경적 문제에 대해서 준비하고 있는 기업들, 재무제표보다 좀 더 뚜렷하게 잠재력과 가능성이 보여질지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도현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구체적인 솔루션들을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기업들과 사회는 대응을 시작했죠. 이 대응에 어떤 방향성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해요. 제일 먼저 시작됐던 건 경감, mitigation이라고 하는 어떻게 하면 기후변화와 관련된 원인 물질들, 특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탄소의 배출을 줄일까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오 퍼센트, 십 퍼센트를 줄이는 건 열심히 노력하면 되는데요. 우리가 필요한 건 이천십팔 년 대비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 퍼센트 줄여야 되거든요. 한국이 원래 기후협약에서 개발도상국 지위였다가 한 이 년 전에 갑작스럽게 선진국 지위로 스스로 발돋움을 하게 됩니다. 선진국 지위가 된다는 건 이 사십 퍼센트 절감에 대해서 우리가 의무와 책임을 갖겠다는 선언입니다. 그 얘기는 반대로 사십 퍼센트 절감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공격을 감수하겠다는 거예요. 제재와 특정 문제에 대한 페널티를 감수하겠다라는 선언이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이 경감에 대해 굉장히 어려워해요. 제일 먼저 탄소 저감 정책을 법제화했던 스웨덴도 스스로 이 플랜들을 늦추는데 동의하는 발표를 했습니다. 왜냐면 당장 살아가는데 너무 힘이 든다는 거예요. 물가가 자꾸 올라가고 어, 일반적인 국민들이 살아가는데 한계적 상황이 자꾸 노출된다는 거죠. 우리에게 당연히 어려운 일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지속돼야 되는 부분이고 특히 여기에는 혁신을 일으키는 기업들의 역할이 아주 중요하게 초점을 맞춰져 있죠. 두 번째 부분이 adaptation, 적응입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줄일까? 어, 탄소를 얼마나 줄일 수 있을까 고민해왔다면 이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것 또한 사실이라는 거예요. 기후변화가 일어난다 치고 일어났을 때도 우리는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어떻게 살아갈까? 변화된 환경 속에서 그래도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할 수 있을까? 이 고민하는 게 adaptation, 적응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오랫동안 유지되었던 mitigation, 경감 완화에 대한 이야기와 적응 솔루션으로 나누어서 고민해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게 뭐 무자르듯이 딱 잘라지진 않아요. 하지만 통칭해서 어떻게 하면 사회가 큰 기후변화 관련된 재난 혹은 변화의 양상들이 도래했을 때 그것을 다시 과거의 삶과 우리 안정적인 사회로 돌이킬 수 있는가에 대한 회복력에 대한 논의까지 복잡하게 엮여있는 이 이야기들을 구체적 솔루션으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알고 계시는 파타고니아라는 브랜드가 있죠. 아웃도어 회사로 아주 유명하고 친환경 아웃도어로 또한 유명하죠. 근데 이 파타고니아가 연어나 육포, 맥주를 만든다는 사실 혹시 아시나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친환경 회사 중에 하나인 파타고니아는요, 이본 시나드라고 하는 창업자가 있는데 어느 날 이본 시나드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웃도어 옷은 한 세 달 혹은 몇 년에 한 번씩 옷을 사지만, 그리고 입는 것도 일주일에 한두 번 입는 건데 우리는 하루에 세 번씩 식사를 한다. 그러니까 먹는 것 쪽에서 바뀌지 않으면 세상을 지속 가능하게 만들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어를 특정 개체수를 유지할 수 있을 정도만 사육하고 먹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요. 또 육포 또한 그렇게 지속 가능한 수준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방부제를 쓰지 않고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면서 육포를 얻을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 특히 맥주가 굉장히 유명한데요. 원래 맥주라는 건 어, 이 곡물을 키워서 거기에서 발효시켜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이 맥주를 하는 곡물들이 일 년생, 그러니까 한 해를 키운 다음에 사용하고 다시 밭을 갈아엎는 이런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단년생을 우리가 사용하게 되면 계속 밭을 갈아엎기 때문에 탄소가 공기 중으로 노출됩니다. 근데 파타고니아에서 사용하는 맥주의 이 소재는 기본적으로 다년생 어, 곡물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뿌리가 삼 미터까지 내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더 많은 탄소를 보유하고 땅을 갈아엎지 않아도 되니까 탄소가 노출될 일도 적고 훨씬 더 적은 탄소로 우리의 맥주를 즐길 수 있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특정 기업들은요, 본인들의 브랜드의 친환경성을 아주 깊이 있게 담아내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이 탄소를 적게 쓸 수 있는 소비 생활로 바꿔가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동의하는 사람들은 맛뿐만이 아니라 그런 철학 때문에 이 맥주와 육포와 연어를 소비하면서 자신들의 삶을 바꿔가고 있는 것이죠. 새로운 솔루션을 만들어가는 조직들, 적응해갈 수 있고 그러면서도 저감할 수 있는 방안들을 만들어내는 조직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여러 가지 노력이 있는데요. 음식물이 썩으면 어떻게 되죠? 그 안에서 여러 가지 기체와 악취가 나죠. 여기에 메탄이라는 기체가 나오는데 이 메탄은 일반적인 이산화탄소보다 이십 배가 훨씬 넘는 정도의 지구온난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탄이요, 가장 많이 나오는 지역이 아시아 지역이에요. 인구 밀도가 높고 기후가 온난하고 음식물을 제대로 처리하지 않는 개발도상국이 많죠. 이런 음식물 폐기물, 음식물 쓰레기에서 메탄이 나오는 걸 방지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혹시 그런 기사 많이 보셨죠? 곤충에게 먹이는 겁니다. 한국에도 굉장히 유명한 회사가 있는데요. 뉴트리인더스트리라고 하는 스타트업은 음식물 쓰레기를 동해 등의 파리나방 유충에게 먹입니다. 그러면 메탄이 나오지 않고 음식물 쓰레기가 단백질화 되는 것이죠. 바이오 컨버전이라고 하는데요. 음식물 쓰레기를 곤충의 단백질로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곤충은 다시 어떻게 사용될까요? 사료와 비료로 사용되게 되죠. 그러면 탄소는 공기 중으로 나아가지 않고 다시 땅이나 다른 단백질로 변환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배출하고 있는 수많은 음식물 쓰레기가 이런 방식으로 바뀔 수 있다면 배출되는 탄소량이 현저하게 줄겠죠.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는 수많은 솔루션들이 스타트업에 의해서도 생기고 있습니다.
이런 곳들이 미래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겠죠. 기후변화와 관련돼서 또 발생하고 있는 문제는 물이 부족해지는 겁니다. 유니레버는 인도 지역에 진출했을 때 여러 가지 물과 관련된 문제를 겪게 됩니다. 스스로도 공업 용수가 부족해서 공장 문을 일시적으로 닫기도 하는데요. 이때 힌두스탄 유니레버라고 하는 재단을 세우고 현지 지역민들하고 협업을 해서 물 사용량 저감 정책을 발표하게 됩니다. 근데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빨래를 할 때 물 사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는 그런 세제를 개발하게 되는 거죠. 물과 관련된 이니셔티브를 유니레버는 활용을 하면서 본인들의 상품의 판매량도 늘리고 자신들의 공장에 사용할 수 있는 공업용수의 적정 수준들도 확보하는 데 성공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은요, 단순히 규제에 대한 대응을 넘어서는 겁니다. 우리의 공업용수를 확보하니까 안정적인 생산량이 성사될 수 있는 거고요. 또 고객들의 문제인 물이 적은데 빨래는 해야 되는 상황을 해결해 줌으로써 그들의 효용도 높이게 되는 거죠. 그럼 당연히 세제가 더 팔리게 되겠죠. 이렇게 그들이 줄여낸 물의 양은요, 지금까지 누적했을 때 인도인들 모두가 어, 먹을 수 있는 이 식음료수로 쓸 수 있는 일 년치 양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환경에 끼친 긍정적 영향도 작지 않다는 거죠. 이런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건 기업의 혁신성, 그리고 그 기업이 갖고 있는 철학에 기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해당 부분들을 살펴본다면 어떤 기업이 장기적으로 그 땅에서 살아남을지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한국이 물이 굉장히 생각보다 풍부한 국가였다가 물 부족 국가로 아주 빠르게 진입하고 있는데요. 비가 대부분 국지성 폭우로 쏟아지면서 쓸려 내려가는 물들로만 대부분 존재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맞는 정부의 정책도 변화가 있어야겠지만 어, 먹는 물은 우리가 생수나 여러 가지 정수 방식으로 활용하는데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물들의 정수에 대해선 아직은 충분한 고려들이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에이런이라는 스타트업은 엔씨에프에스라고 하는 수처리 기술을 만들었는데요. 이 수처리 기술의 특징은 필터가 금속으로 되어 있어서 기존에 있는 플라스틱 필터에 비해서 교체 주기가 거의 없다는 겁니다. 거의 반영구적이라고 불릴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보통 더 세세하게 정수를 하려면요, 촘촘한 필터를 놓고 물을 강하게 밀어붙여야 됩니다. 그런데 이 엔씨에프에스의 기술을 통하면 그냥 졸졸졸 흐르는 수준이면 충분히 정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물에 압력을 가하는 펌핑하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가 많이 줄어들게 되겠죠. 그 물과 관련되어 있는 탄소 저감, 그리고 필터 사용량 저감 등등의 영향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소규모이지만 어, 파워풀한 솔루션들이 곳곳에서 만들어지고 사용되어야 우리가 전국적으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만들어내고자 하는 기후에 대한 대응과 또 탄소에 대한 저감, 이런 부분들이 가능해질 걸로 보여집니다. 우리나라 정부에서 상당한 투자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기후테크와 관련된 산업을 육성하겠다는 전략들이 계속해서 발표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천십팔 년 대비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 퍼센트의 탄소량을 저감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정부에서 노력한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민간의 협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마 삼백조 가까운 돈들이 해당 부분에 수용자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건물들도 다 바뀌어야 되고요. 교통수단들도 지금보다 훨씬 더 친환경적으로 바뀌어야 되고, 특히 에너지 믹스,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도 화력발전이 꽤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전기를 생산하기 위한 에너지 믹스 자체가 많이 변경돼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것을 변경하기 위해선 돈이 투자되고 그 중에서 성공한 기업과 조직들은 상당한 이익을 낼 수 있는 새로운 신산업이 열리게 되겠죠. 이런 부분에 막대한 자금이 투여되는 만큼 어떤 스타트업 혹은 어떤 대기업이 사업을 영위하는데 전문성을 가지고 성장할 수 있는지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블랙락의 래리 핑크 회장이 했던 얘기가 이런 거예요. 바이오도 아니고 에이아이도 아니고 천 개의 유니콘이 기후테크에서 나올 거라는 거예요. 왜냐면 전 세계적인 필요성과 그 농도가 점점 짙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환경이 굉장히 모호한 분야입니다. 왜냐면 피해는 모두가 같이 보는데요. 내가 분리수거를 열심히 했다고 해서 그 귀찮음 대비 효용이 나에게 직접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잘 하지 않게 돼요. 하지만 너무나 눈에 보이는 기후변화가 우리의 삶 속에서 느껴지기 시작한 이 지금엔 기업이 움직이고 정부의 규제가 움직이면서 우리의 삶과 문화가 바뀌기 시작할 거라는 건 너무나 자명하다는 겁니다. 이런 흐름에서 위기를 기회로 바꿔가는 기업들도 많이 늘어날 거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생활 양식들도 크게 변화할 겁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선기를 잡아가고 또 본인들의 철학을 멋지게 비즈니스에 반영하는 기업들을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에 있는 재무제표는 과거를 표현한 겁니다. 그 재무제표만 보고 미래를 예측하는 건 너무나 어렵죠. 그런데 미래에 반드시 벌어질 환경적 문제에 대해서 준비하고 있는 기업들, 재무제표보다 좀 더 뚜렷하게 그 기업들의 잠재력과 가능성이 보여질지 모릅니다. 마지막 한 가지의 이야기를 하면서 마치려고 하는데요. 인류는 수많은 문제를 해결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엄청나게 풍요로워졌죠. 근데 그동안 우리가 해결했던 문제들과 굉장히 다른 문제가 닥치고 있습니다. 세계의 종말 시계라는 게 있죠. 열두 시가 딱 되면 전 세계가 멸망하는 겁니다. 그때까지 구십 초가 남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시급한 상황에 우리는 투자자이면서 또 그 기업들에 대한 수요자, 소비자이면서 동시에 그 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임직원입니다. 중요한 투자는 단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어떤 기업이 이 리스크를 극복하고 기회를 맞이할지에 초점을 맞추시되 좀 더 큰 투자, 더 나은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각자의 삶 속에서도 좋은 관심과 투자를 이어가시길 기대해 봅니다.